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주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아이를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 주말인데 날씨가 조금 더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생활하시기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하우스는 그래도 조금은 더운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우리 다육이들한테는 조금 힘든 시기가 다가오는 것 같아요. 아, 조금 더 신, 세밀하게 신경 써야 되고 수분 공급 좀 줄이, 줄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화면에 나오고 있는 지금 정말 예쁜 아이가 있는데 금과 녹이 음, 정말 선명하게 잘 보이는 이 아이 마릴린입니다. 오늘 제가 이 아이는 지금 저희가 모주로 사용하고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에서 나온 어, 무지가 있어요. 굉장히 예쁜 아이. 또 이 아이, 요 아이에서 나온 그 두 아이가 형제인데 곡률금을 가진 아이와 어, 무지 아이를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제가 준비한 아이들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주말 행복하게 보내세요. 에이 삼백육십일 번입니다. 호피 마리아 콤비. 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왼쪽 아이와 오른쪽 아이 같이 갑니다. 어, 두 아이는 같은 호피 마리아인데 종자가 서로 다른 아이예요. 먼저 왼쪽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보시면 수형도 반듯한데 금도 입장에 보시면 하얀 무늬 이런 거 다 그대로 다 표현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층수도 좋으니까 물론 층수, 어, 커팅을 안 하셔도 되는데 제가 옆에 보이는, 보여드리는 건 이 정도의 층수가 된다는 걸 여러분께, 어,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 일 단이고 이 단입니다. 요 보시면은 요렇게 해서 커팅하면은 윗머리 똑 떨어질 거예요 아마. 그리고 요 아이 입장 뒤에 발현되어 있는 금의 색감도 같이 한번 체크해 주세요. 요 아이 가고, 그리고 두 번째 아이. 어, 요 아이 보시면은 이 아이는 사이즈는 조금 더 커요, 앞에 아이보다. 그리고 앞에 아이는, 옆에 아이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길쭉길쭉하게 자라는 잎성이라면 요 아이는 조금 더 환엽의, 어, 잎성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입장에 호피금, 어, 발현 다 시켰고 층수 좋은 아이예요. 입장의, 뒤, 입장의 뒷모습도 같이 한번 체크해 주세요. 층수 좋고 요 아이도 바로 커팅할 수 있는 호피 마리아입니다. 요 두 아이 크기 재볼게요. 먼저 요 아이, 요 아이 이렇게 해서 사이즈 요 아이 왼쪽 팔 센티미터 나왔고 요건 좀 더 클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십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요 두 아이 같이 갑니다. 호피 콤비 가격 육만 원이에요. 에이 삼백육십이 번입니다. 레오파드. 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 보시면은 먼저 수형이 굉장히 반듯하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그리고, 어, 이 아이 잎성을 보시면은 끝이 둥근 환엽의 잎장을 갖고 있는 레오파드예요. 어, 위에서 보시면은 전체 잎장이 모두 다 환엽의, 어, 잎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셨을 때 이 아이가 층수도 굉장히 좋은 아이니까, 어, 커팅도 바로 할 수 있는 아이예요. 밑에 잎장까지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잎성, 환엽의 잎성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을 보시면은 금은 지금 속의 잎장에서 시작해서, 어, 밑으로 쭉쭉 번지고 있는 아이예요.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레오파드는 후발성이 좋은 금입니다. 지금보다는 내일이 더 좋고 내일보다는 일주일 뒤가 더 좋을 거예요. 에이 삼백육십이 번 레오파드 크기 재보면 팔 센티미터가 나오는 아이입니다. 층수가 좋으니까 이 상태에서도 커팅해서 동글동글하고 예쁜 자구 한번 받아보세요. 윗머리 따로 키우시고, 아니면 수형이 반듯하니까 이대로 계속 키우셔도 되고. 에이 삼백육십이 번입니다. 가격 오만 원이에요. 에이 삼백육십삼 번입니다. 레오파드. 아, 이 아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요거 먼저 체크해 드릴게요. 요 부분에 보면 지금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요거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꽃대예요. 그리고 위에서 보시는 수형. 수형 반듯하게 잘생겼고 금이 지금 좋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 보시면은 위에 있는 꽃대 여기 보시, 여기부터 시작해서 생장점이에요. 요거 여기부터 시작해서 쭉 밑에까지 지금 금 발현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셨을 때 층수도 좋고 요것도 지금 바로 층수 좋으니까 커팅 한번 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 일 단이고 여기 이 단이에요. 여기 이 단, 일 단, 이 단 이렇게 잎장 뒤쪽에 발현되어 있는 금도 지금 또렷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요거 크기 한번 재보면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왔어요. 금도 좋고, 아, 사이즈도 조금 더 큰 레오파드입니다. 가격 칠만 원이에요. 어, 에이 삼백육십사 번 레오파드입니다. 이 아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도 수형은 정말 반듯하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제가 옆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옆에서 보셨을 때 이 아이 가지고 있는 수형도 이렇게 반듯하고, 그리고, 어, 이 아이도 층수 좋으니까 바로 한번 커팅 가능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보셨을 때 위에서 보이는 여기 금, 금도 지금 속에서 시작해서 쭉 번지고 있어요. 후발성 좋은 레오파드. 레오파드하고 스타보스를 선택하실 때 기준은 금도 물론 체크해야 되겠지만, 물론 금이 좋은 만큼 가격대도 올라갈 겁니다. 금이 조금은 약하더라도 금이 있으면 이 아이 수형을 반듯한 아이를 선택을 하세요. 그러면 매일매일 요 여러분한테 색다른, 색다른 얼굴 계속해서 보여줄 겁니다.
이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왔습니다. 에이 삼백육십사 번이고 leopard 육만 원이에요. 에이 삼백육십오 번입니다. leopard 실버 이두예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하고 뒤쪽에 보시면 여기 아이하고 같이 있습니다. 지금 보셨으니까 이 아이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아이도 leopard 실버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버금 발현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얼굴이 바닥으로 조금 이렇게 숙이고 있으니까 또렷하게 볼 수는 없지만 보시면 수형도 좋아요. 바닥에 있는 잎장이, 어, 이 아이 분리시키시면 지금도 이 아이도 크기도 되니까 위에 아이, 밑에 아이 둘 다 분리시키시고 따로따로, 어, 독립시켜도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있고 이제 앞에서 보이는 여기 반듯하게 잘생긴 아이. 이 아이 보시면은 얼굴 수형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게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금도 지금 보이는 그대로, 어, 잎장이 다 바로 실버금 발현되어 있고, 그리고 또 이 아이 체크해 드릴게요. 잎성 보시면 끝이 동글동글한 이런 환엽의 잎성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실버금은 안쪽부터 시작해서 여기 밑에 있는 잎장까지, 어, 또렷하게 금 발현 잘 됐고, 요거 사이즈는 지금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왔어요. 동생은 뒤에, 동생은 한 오 센티미터 됩니다. 에이 삼백육십오 번이고 실버 이두입니다. 이 아이는 환엽이에요. 뭐 체크 꼭 체크해드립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에이 삼백육십육 번입니다. Leopard. 어, 이 아이는 이 두짜리이고 사이즈가 좀 큰 아이입니다. 둘 다 금발현은 최상으로 잘 됐어요. 먼저 앞에서 보시는 아이인데 크기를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도 속에서 시작해서 밑에 있는 잎장까지 금 발현 잘 일어났습니다. 잘 발현됐어요. 그리고 금의 색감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수형도 굉장히 반듯하게 생겼어요. 사이즈 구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입니다. 옆에서 보셨을 때 층수도 좋고, 그리고 뒤에 요 부분, 어, 요 아이. 요 아이는 지금 금 발현이 더 좋습니다. 어, 크기는 앞에 아이가 더 큰데 금 발현은 요 아이가 지금 더 좋은 아이예요. 위에 아이, 밑에 아이 다 분리시키셔도 되는 아이입니다. 지금 보면 안쪽에 목대가 이렇게 따로따로 있으니까 요 커팅했을 때 목대를 좀 붙여서 커팅을 해주세요. 그럼 아이가 성장하기 좀 더 좋으니까 또 심기도 우리한테는 더 좋습니다. 앞에 아이는 구 센티미터였고 뒤에 아이는 지금 칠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둘 다 사이즈 좋고 금 좋은 leopard입니다. 에이 삼백육십육 번이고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 에이 삼백육십칠 번입니다. 마리아 철화. 아, 이렇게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 보시면은, 어, 일단 금이 눈에 쏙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금이 이렇게 입장에 제가 돌려드릴게요. 보시면은 철화 잎장에 불구하고 이렇게 복륜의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 잎장도 지금 철화치고는 폭이 좀 넓어요. 게다가 안쪽에 있는 작은 잎장에도 금 발현 잘 되어 있고, 어, 또 옆에서 보시면 층수도 좋은 아이니까 이렇게 커팅도 바로 가능하고 포뚜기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 삼백육십칠 번 마리아 철화, 이거 사이즈 좀 큰 아이인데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앞뒤로 재보면, 앞뒤로 재보니까 십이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사이즈가 좋은, 어, 마리아 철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에이 삼백육십팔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 이렇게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어, 이 아이는 제 이름, 이름 그대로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복륜금 잎장에 또렷하게 발현 잘 되었고, 또 이런 부분 보시면은 진짜 가운데 녹 선명하고 복륜금 굉장히 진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속에 있는 작은 잎장도 금 잘 들어있어요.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층수, 층수도 좋고 잎장 뒤쪽에 금까지도 잘 들어있어요. 음, 크기 합체 보면 사이즈, 어, 십 센티미터가 되는 사이즈도 좋은, 어, 마리아입니다. 에이 삼백육십팔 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 팔만 원이에요. 에이 삼백육십구 번입니다. 마리아. 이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오늘 제가 예쁜 마리아들 여러분께 소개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녹과 복륜금이 정말 선명하게 구분되는 마리아입니다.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이렇게 수형도 반듯하게 잘생겼고, 옆에서 보시면 층수도 좋으니까 바로 커팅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가 일 단이고 여기 이 단이에요. 커팅을 해도 윗머리가 이렇게까지 많이 남을 수 있는 아이입니다. 또렷한 복륜금, 그리고 속, 속에 있는 작은 잎장도 금 좋게 잘 들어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 보시면 이 녹의 색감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잿빛, 잿빛을 띠는 푸른색, 이게 정말 좋은 녹이죠. 이거 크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실제로 받아보시면 더 클 거예요 아마. 제가 항상 조금은 줄여서 말씀드리거든요. 여러분들이 받으셨을 때 어, 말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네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게 조금은 줄여서 말씀드립니다. 에이 삼백육십구 번 마리아 복륜금, 층수 좋고 금과, 어, 녹이 또렷한 마리아입니다. 가격 십삼만 원이에요. 에이 삼백칠십 번입니다. 어, 이 아이도 마리아 복륜금이고 이렇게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어, 이 아이도 금과 녹이 또렷하게 구분되는 아이고, 이 아이 마찬가지입니다. 이런데 녹 부분이 여러분 좋아하시는, 어, 잿빛을 띠는 푸른색입니다. 가운데 있는 작은 잎장도 금 잘 들어있고, 또 옆에서 보시면 이 아이 또한 층수 좋은 아이예요. 밑에 보시면, 어, 단수가, 층수가 좋은 아이입니다. 수형이 진짜 예쁜 아이고 금은 화면에 나온 그대로 더 예쁘, 실제로 받아보시면은 더 예쁠 겁니다 아마. 이 아이도 사이즈가 좋네요. 십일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에이 삼백칠십 번이고 가격은 십만 원이에요.
에이 삼백칠십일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는 수형을 보시면은, 수형 먼저 말씀드릴게요. 수형을 보시면은, 음, 가운데 이렇게 봤을 때 금이, 복륜금이 좀 진하게 된 부분과 여기, 어, 복륜금이 좀 얇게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금이 좀 강하면 성장 속도가 조금은 느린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의 잎장의 길이가 조금 차이 있어요. 옆에서 보시면 층수 좋으니까 요런 아이 여러분들 번식 한번 해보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아이 층수 좋은 아이고, 어, 금도 좋은 아이입니다. 왼쪽은 금은 좋고 봉-, 복륜은 오른쪽이 더 예쁘게 된 아이입니다. 크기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아, 사이즈 칠 센티미터는 넘는 사이즈예요. 에이 삼백칠십일 번 마리아 복륜금이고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에이 삼백칠십이 번입니다. 블루진 마리아. 아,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 보시면 잎장 전체가 금발은 잘 되어 있고, 요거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지금 자구가 하나 있어요. 약간은 이 아이는 좀 금기는, 어, 좀 약해 보입니다. 그런데, 어, 자구 있다는 거 체크해 드리고, 이 아이 보니까 목대가 지금 이렇게 목대가 따로, 어, 자란 것 같아요. 정말 다행스러운 건 잎장과 잎장 사이에 자라게 되면은 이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커팅하기 어려운데, 요거 따로 떼어내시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층수가 좋습니다. 층수 좋으면 요 정도에서 커팅해서 위 얼굴 따로 키우시고, 밑에서 여기 보시면 금 다 들어있는 잎장이에요. 여기에서 자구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잎장 전체 발현되어 있는 이런 금, 크기도 조금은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 십 센티미터 되는, 어, 마릴, 아, 블루진입니다. 색감 보고 제가 마릴린으로 착각했어요. 에이 삼백칠십이 번 블루진 마리아 자구 하나 있어요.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에이 삼백칠십삼 번입니다. 아카이슨 글래머. 먼저 이 아이 금 설명드릴게요. 잎장에 보시면은 금 발현, 금의 색감이나 이런 물, 물듬 굉장히 조화롭게 배합이 잘 된 아이입니다. 그런데 요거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가운데는 생장점이 틀어졌어요. 이렇게 되면서 자구가 이렇게 예쁜 아이가 나왔어요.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어, 붉은색 색감은 조금 약하죠. 왜냐면은 모주가 위에 있다 보니까 빛을 충분히 다 받지는 못했어요. 빛을 받은 뒷부분은 이렇게 붉은 색감으로 물들었고 밑에 부분 조금 약합니다. 이런 거는 분리시키시면 따로 키우셔, 따로 키워서, 어, 햇빛 충분히 받아주면 색감은 저절로 나옵니다. 그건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자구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어, 이렇게 지금 사이즈 봐서는 요거 사 센티미터 되고, 그리고 요 아이가 오 센티미터 됩니다. 아, 그러면 둘 다 커팅해도 되는 아이예요. 에이 삼백칠십삼 번이고 요 사이즈 재보면 아, 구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에이 삼백칠십삼 번입니다. 아카이슨 글래머 자구 두 개 있는 아이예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에이 삼백칠십사 번입니다. 엘크혼. 아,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어, 이 아이 수형 예쁘고 금 발현 보시면은 가운데 녹이 진짜 선명하고 봉융금 또렷하게 발현된 아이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셨을 때 이 두꺼운 잎성, 제 손과 지금 하면은 거의 비슷한 두께죠. 그만큼, 어, 이 아이 잎성이 좋은 걸 보여드린 겁니다. 그리고 층수도 좋고 잎장 뒤에 발현되어 있는 금의 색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 수형이 이렇게 반듯하고 금도 최상인 엘크혼입니다. 가격 육만 원이에요. 에이 삼백칠십오 번입니다. 엘크혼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는 크기가 한 중품 정도 되는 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재보면 십삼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아, 이제 수형 말씀드릴게요. 수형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그대로, 어, 정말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어, 육각형이에요. 딱 보면 여기가 위, 아래, 좌, 그리고 이런, 어, 위에 부분과 옆에 부분 사이에 딱 여기 들어가고 각도가 정말로 반듯하게 잘 맞는 엘콘이에요. 수형은, 어, 정말 흠잡을 데 없이 아주 깨끗하게 반듯하게 잘 성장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봉융금도 지금 또렷하게 두껍게 잘 들어갔어요. 가운데 녹도 선명하고 안쪽에 있는 잎장 숫자, 숫자도 많고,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층수도 좋은 아이예요. 옆에서 보실 때 잎성도 굉장히 두툼하게 잘 자랐어요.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 에이 삼백칠십오 번 엘크혼입니다. 가격 이십만 원이에요. 에이 삼백칠십육 번입니다. 마릴린 금무지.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얼굴 이렇게 반듯하게 잘생긴 마릴린입니다. 어, 옆에 보시면은 마릴린 봉융금이 있는데, 어, 요 아이 보시고, 어, 요 마릴린 보시면은 같은 수형을 가진 거 볼 수 있어요. 아, 같은 잎성을 볼 수 있습니다. 수형은 둘 다 반듯한데 오른쪽 요 아이 보시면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데 아주 예쁜 얼굴 가지고 있어요. 옆에서 보셨을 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우 균형도 굉장히 잘 맞고 그리고 잎성도 좋게 잘 성장했습니다.
마릴린. 앞으로도 이렇게 예쁜 얼굴 계속 보여줄 수 있는 아이죠. 그리고 마릴린은, 마릴린은 후발성으로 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농장에서 조금 조심스럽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물론 지금 현재 얼굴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건데, 만약에 보내드린 다음에 이 아이가 금이 나오게 되면은 농장으로서는 좀 손실일 수 있으니까 마릴린을 소개할 때는 정말 조심스럽더라고요. 이 아이도 만약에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큰 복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에이 삼백칠십육 번이고 마릴린 금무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아, 크게 앉았습니다. 제가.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 큰 아이예요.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에이 삼백칠십칠 번입니다. 핑크 마리아. 어, 이 아이는 지금 실뿌리가 나서 이제 심어놓은 아이예요. 위에서 보시면 수형도 좋고 핑크 마리아, 이름 그대로 잎장에 핑크색의 어, 물듦이 들어간 아이예요. 아무래도 요거는 색 빠짐, 어, 수분이 빠지면서 활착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생겼지 않나 싶어요. 그런데 진짜 너무 예쁜, 어, 핑크 마리아입니다. 금은 잎장 전체에 지금 완벽한 금 다 갖고 있고, 게다가 또 잎장 가장자리에 핑크색으로 살짝 물든 모습, 진짜 최상의 금상첨화 같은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크기 재볼게요. 사이즈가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아이입니다. 에이 삼백칠십칠 번이고 핑크 마리아예요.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 에이 삼백칠십팔 번 핑크 금무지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와 한 형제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왼쪽은 금이고 오른쪽 무지다 보니까 크기는 오른쪽 무지가 더 큽니다. 아시는 것처럼, 어, 무지들이 무지하게 또 성장 속도는 빠른 아이예요. 요 아이 보시면은 얼굴 이렇게 반듯하게 잘생긴 아이고, 요거 체크해 드릴게요. 핑크 마리아 하면은 잎성이 올라오다가 갑자기 좁아지면서 뾰족하게 되는 거. 요 잎장 보시면 이렇게 특징 다 갖고 있습니다. 옆에서 보셨을 때 어, 수형, 요 아이 뿌리 튼튼하게 잘 내린 아이예요. 크기 보시면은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되는 아이입니다. 에이 삼백칠십팔 번이고 핑크 금무지입니다. 가격 오만 원이에요. 에이 삼백칠십구 번입니다. 이 아이 이름은 천만이에요. 마리아 종자이고, 이름은 제가 붙인 게 아니고 예전에 이 아이를 처음에 데려오셨던 분이 가격을 천만 원을 주고 사오셨대요. 그래서 이 아이의 금의, 금이 발현되는 걸 보고 이제 번식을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는 금이 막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그런 복면금, 고급 종자처럼 그렇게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천만이라고 붙여졌다고 제가 들었어요. 이 아이 보시면은 금은 하얗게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색깔이 있는 금이 아니고 이렇게 하얗게 들어가는 백금 타입의, 어, 마리아의 종자예요. 얼굴 보시면 수형은 반듯하고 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 아이 하나 아니고 뒤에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천만이. 천만이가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둘 다 수형은 이렇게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에이 삼백칠십구 번 아, 천만이. 크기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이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왔습니다. 두 개 같이 가, 아, 참, 두 개 같이가 아니고 이두, 이두입니다. 제가 습관적으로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요 아이 지금 커팅해서 왼쪽, 오른쪽 분리시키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틈새가 보이니까 커팅하기도 굉장히 쉬워요. 초보자분들도 커팅하기 쉽습니다. 아니면은 위에 부분을 이렇게 살짝 벌리셔도 안에 보이시죠? 이 공간, 이 부분을 커팅하셔도 돼요. 에이 삼백칠십구 번 천만이 가격 육만 원입니다. 이두예요. 에이 삼백팔십 번입니다. 경산 마리아. 아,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요거 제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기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사이즈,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고 뿌리는 근데 굉장히 잘 내린 아이입니다. 그리고, 어, 중요한 이 아이 수형과 복륜금. 금은 보시는 것처럼 완벽한 복륜 갖고 있어요. 그리고 뿌리도 잘 내려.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뿌리 잘 내려 있고, 어, 수형 반듯한 복륜금을 가진 경산입니다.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화면에도, 어, 복륜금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에이 삼백팔십 번이고 경산 마리아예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이 아이 보시고, 어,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행복하게 보내세요.